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가볍게 네 번. 에이, 한 번 더. 자, 골반 크게 돌릴 거예요. 완전 크게. 분위기를 바꿔서 한 번 더. One. 좋아요. 에이. Stop. Stop. 그렇죠. 에이. 자, 이동. 하나, 둘. 하나, 둘. 에이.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두 개. 웨이브. 앞으로. 하나, 둘. 노래 들어보세요. 뒤로. 허, 허, 허. Good. 그렇죠. 에이. 해. 하나, 둘, 셋. 뒤로 네 개. 에이. 땡기고. 팔 당기면서 웨이브. 그렇죠. 좋아요. 에이, 에이, one. 정면. 두 번. 한 번 더 갈 거예요. One, two, 정면. 에이, 준비. 그렇죠. One, two, three, four. 빵. Good. 한 번 더. Hey, come on. 뒤로. 에이. 에헤이, 좋아요. Good. 아하, 주인님 좋아요. 준비. 에이, 하나, 둘, 팔. 그렇죠. 한 번 더. 한 번 더. 에이. 자, 골반 준비. 놓다. 그렇죠. 에이. 네 번. One, two, three, 뒤로. 빠, 빠. Good. Hey. 그렇죠. Come on. 에이. 자, 네 개씩 준비. 하나. 그렇죠. 골반으로 밥 주고 푸듯이. Scoop. Good. 한 번 더. 에이. 그렇죠. 좋아요. 에이. 좋아요. <laughs> 좀 앞전에는 안 하던 느낌이에요. 그렇죠? 좀 카리스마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준비! 반대쪽! 아! 그렇죠. Yes! 돌아요. Back hip. 하나씩.
한 번 더. 에이. 한 번 더. Good. 머리부터. 뿌뿌뿌. 그렇죠. 맞아요. 앉아, shake. Yes. Good. 하나, 둘, 스텝. 자, 보세요. 어깨예요. 어깨 두 번. 스톱. 그렇죠. 한 번 더. 두 번. 합. 그렇죠. Yes. 준비. 자, 오른발 찰 준비. 뒤로 차세요. 그렇죠. 스탑. 거꾸로 웨이브 할 거예요. 그렇죠. Good. 한 번 더. 에이. 후. 자, 앉아요. 그렇죠. 후후. 살짝 크게 돌리고. Yes. 자, 방금 전에 했던 거. 두 번. 에이. 그렇죠. 두 번. 에이. 그렇죠. 후. 자, 다이아몬드 스텝 준비. 에이. 헤이. 그렇죠. 후. 했어. 다 했던 거예요. 그렇죠? 헤. 한 번 더. 우. 헤이. 좋아요. 갑시다. 그렇죠. 한 번 더. 후후. 준비. 뿌뿌뿌. 그렇죠. 자, 달려요. 아하. 어깨 준비. 준비. 그렇죠. One, two, 에이. 그렇죠. 한 번 더. 헷. 에이. 한 번 더. 갑시다. 땅땅땅땅땅땅. 준비. 준비. 웨이브. 그렇죠. 헤헤. Yes. 에. 후. 앉아서 끝까지. 후후. 그렇죠. 요거 하시면 종아리랑 허벅지 다 되게 많이 빠져요. 어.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여덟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후 온라인 댄스 줌바 강사 김효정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일리핏케어 광고 모델 나태주입니다.
제일리피케어는 시니어 전문 종합 헬스케어 센터 브랜드로 운동에 딱인 태권 트롯맨인 저 나태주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다치지 않는 거죠. 건강에 있어서 일단 운동은 필수이고, 저도 뭐 너무 오랫동안 운동을 해봐서 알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다칠 수 있거든요. 사실 제가 엄마의 봄날 방송을 통해서 우리 어머니들을 또 부모님들을 많이 뵀는데, 젊은 사람들이 하는 고강도 헬스 같은 거를 생각하고 운동하시면 큰일 납니다. 크게 다쳐요, 다쳐. 예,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신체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현장에서도 매번 느낍니다. 몸을 젊게 가꾸는 것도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한편으로 걱정되는 게 바로 뇌, 또 치매, 뇌질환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리피케어는 두뇌 운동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신체 운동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국내 유일, 국내 최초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대로 케어해주는 종합 헬스케어이기 때문에 이 나태주가 적극 추천하는 이유죠. 제가 엄마의 봄날 촬영 가보면 시골에는 뭐 운동센터 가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더라고요. 환경상 운동이 어려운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으셨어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일리피케어에서는 리핏 홈트를 무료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처럼 혼자 보고 운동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방에서 또한 거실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접속하고 트레이너님과 전문 강사분들과 소통하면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리핏 홈트도 두뇌 운동, 유산소, 전신 근력 강화와 같은 기본 프로그램부터 요가, 줌바댄스, 벨리댄스, 필라테스, 골프 피트니스, 발레 스트레칭 등 정말 이렇게 많은 특화 프로그램까지 전부 얼마? 무료입니다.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리핏 홈트 신청은 공이 오사이 이사팔팔로 성함과 홈트 신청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 지금 문자 신청하세요. 국내 유일 종합 헬스케어인 제일리피케어와 저 태권 트롯맨 나태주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하고 멋진 젊음을 응원하겠습니다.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은 제일리피케어와 함께하세요. 화이팅!